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이정훈입니다. 지금 각 언론사 기자들이 열심히 뛰고 있다, 뛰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재명 씨는 경기도지사 때 북한이 펼치는 대남 공작에 자발적으로 참여해 준 걸로 보이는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참, 이재명 대통령 됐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그리고 저는 이걸 발견합니다. 이재명의 의리하고 윤석열의 의리, 의리, 의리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러 언론이 취재를 했는데 김성태 씨가 어, 쌍방울 회장을 할 때 이천십구 년이죠. 오월 달인가? 스마트팜, 북한의 스마트팜을 왜 지어줍니까? 웃기는 거죠. 스마트팜은 경기도가 지어주기로 한 겁니다. 이재명이가 있던 경기도가. 그 사업 비용으로 경기도에서 돈이 충분히 안 나왔기 때문에 자기 돈 오백만 달러를 먼저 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조평통 송 실장으로부터 영수증 받았고, 그 시점에 아태위원장 김영철로부터 친서를 받았답니다. 김영철이가 누굽니까? 제가 좀 피가 좀 끓는데, 제가 천안함 정치학이라는 책을 천안함 사건 일어났을 때 이를 악물고 썼습니다. 거의 팔리지는 않았지만은 참 공을 들여 썼습니다. 이 천안함 사건 다투는 데 있어서 제가 쓰고 그 책을 쓰고 나서 그 다음에 천안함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책을 냈어요. 그리고 정부도 백서를 냈고 했는데 제가 물꼬를 튼 면은 있습니다. 근데 그 책이 만들 때 참 북한한테 당한 게 제가 하도 억울해서 이재명식 보수는 왜 실패했는가 달아 그렇게 붙였었는데, 그때 정찰총국장으로, 아니다, 사군단장이었나? 이 김영철이가 주도했죠. 이 김영철이가 또 언제 또 까보는가 하면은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을 하던 시절 이천십칠 년에 됐죠. 그리고 북한이 미사일을 엄청 쐈습니다. 이천십팔 년이 되자 갑자기 김정은이가 유화적인 신년사를 발표하고 여정이를 평창올림픽에 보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들떠갖고 남북 어떻게 해보자 그럽니다. 그때 김영철이를 대한민국의 특사로 보냅니다. 그래서 우리 쪽에 있는 많은 애국 인사들은 천안함 주범 김영철 막자, 그리고 뭐 어떻게 하자라고 해서 아, 북한에서 온 사람이 건너올 수, 임진강 건너오는 다리가 그 임진각 있죠. 거기 가서 막았는데 그 다리 말고 더 임진강 상류로 올라가면 전진교라고 있습니다. 그 신라의 마지막 왕이 경순왕이죠.
경순왕이 고려에 항복해서 개성 근교에 와서 살았죠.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왕건의 딸로 보이는 낙랑공주과 하고 여자를 만나갖고 그 도라산 밑에 살았습니다. 도는 도읍지 도자고 라는 신라할 때 라자입니다. 임금이 와 있으니까 도읍지죠. 그 도라산 밑에 살아서 지금도 북한으로 가는 열차역을 김대중 때 만들었는데 그게 도라산역이죠. 그 결국은 경순왕은 거기서 죽었기 때문에 그 개성 가까운 임진강 북쪽 거기에 경순왕릉이 있습니다. 경순왕릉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임진강을 건너는 다리가 있어요. 그 다리가 전진교입니다. 전진교라고 왜 붙였는가 하면은 그 지역을 관할하는 우리 국군 부대가 육군 일 사단입니다. 일 사단은 별칭이 전진입니다. 왜 전진이냐? 육이오 때 미 이십사 사단과 같이 북진을 할 때 누가 평양에 먼저 가느냐 경쟁을 붙습니다. 이십사 사단이 주공이고 한국군 일 사단은 조공으로 들어갔는데 백선엽 씨가 이끄는 전진, 그때는 전진이 아니고 그냥 일 사단이었죠. 미군한테 질 수 없다고, 또 백선엽 씨가 자기 고향이 평양이니까 길을 잘한다고 해서 계속 밀어붙입니다. 그러니까 병사들이 힘이 나갖고 전진 전진 하면서 올라갔고, 그때 우리 전차 부대가 없었어요. 그래서 미군에서 전차 중대 하나를 보내줍니다. 미군들도 거기에 휩싸여 갖고 We go, we go 하고 올라가서 미 이십사 사단보다 먼저 평양에 입성합니다. 때문에 그때부터 일 사단은 전진사단으로 불립니다. 그래서 고 경순왕 무덤 가는 길에 이 작전도로를 또 만들어, 다리를 만들어 놔야죠. 작전도로는 평소에는 잘 안 씁니다. 일부러 노출할 필요가 없으니까. 경순왕릉 가는 분들은 대개 이 전진교를 건너볼 수 있습니다. 저는 몇 번 건너봤고요. 이 김영철이가 이북에서 올 때 많은 애국 인사들이 임진강 다리를 막고 있으니까 전진교로 빼갖고 서울로 내려와서 문재인을 만나고 워커힐에서 투숙하게 했었죠. 아주 아주 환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선가 거의 같은 시점에 대한민국의 안보실장, 대한민국의 국가정보원장 등등을 북한의 특사로 보내가지고 이제 판문점 정상회담으로 가게 되고, 그때 국가안보실장을 다시 미국으로 보내서 북한이 분명히, 우리 정의용 씨도 여기에서 발표할 땐 그랬습니다. 북한이 북한 체제를 인정해주면 핵을 포기할 수 있다라 그랬는데, 체제를 인정해주면을 빼고 핵을 포기하겠다라고 백악관에서 발표를 하죠. 그렇게 해서 트럼프하고 김정은이가 싱가포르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그때쯤에 또 김영철이가 미국으로 날아가서 트럼프를 또 특사로 만납니다. 야, 이게 북한이 아주 장난을 쳤죠. 음. 십 년 전엔 대한민국을 완전히 흔들어 놨던 그 자를 일부러 특사로 보내갖고 우리를 떠본 겁니다. 문재인이 꼼짝 못하나, 네, 떠본 거죠. 그런 김영철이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통전부장을 겸했을 겁니다. 통일전선부장은 조선노동당에 있는 직책이고요. 거기서 조선노동당이 공산당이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적화하자고 하는 당이 그 부서가 그걸 전담하는 게 통전부입니다. 그리고 외곽단체로, 위장단체로 아태를 만들었는데 아태위원장을 겸하고 있었어요. 그런 아태에다가 오백만 달러를 주니까 김영철이가 아태위원장을 하고 있었는데 친서를 보내왔답니다. 그리고 친서를 받은 날 중국에서 받았죠. 친서를 받은 다음 중국 출장에 동행했던 이 김성태 회장을 같이 갔던 쌍방울 임직원들이 있었는데 그 앞에서 그걸 읽어주게 했답니다. 오백만 달러 보내고 친서 받았다. 정확하게 말하면 김성태 회장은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이일 중국 단동, 신의주 건너편에 있는 단동이죠. 거기서 어, 민경련 사람을 만났네요. 이게 북한에서 어, 뭐랄까 뭐 경제협력한다 그러면 조평통은 종합적이고 이 민경련하고 하라 그러죠. 민족경제협력연합회인가. 여기와 경제협력 합의서, 합의서를 작성하고 난 다음에 김영철로부터 앞으로 경제협력에 함께 노력하자는 취지의 친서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이천십구 년 오월 달이 언제입니까? 이천십구 년 이월 달 하노이에서 트럼프가 완전히 김정은을 농락하는 하노이 no deal을 했습니다. 그래서 북한은 완전히 바보가 돼 있는데 음, 북한이 얼마나 보복하고 싶었겠습니까? 이러할 때 돈을 갖다 바쳤고 그러니까 이런 친서를 던집니다. 김영철이가 이천십팔 년에 했던 대남 공작, 특사로 와서 했던 동작을 또 한 번 하게 하는 기회를 준 거죠. 쌍방울은 이때 스마트팜을 위해서, 경기도를 위해서 한 면도 있지만 자기네가 하고 싶은 사업이 있죠. 북한에서 광산물자를 가져오고 북한의 관광사업 개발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여섯 개 사업 우선권을 갖는 건데 이 사업권은요 안 됩니다. 현대도 할라 그랬고 더 올라가면 장석중 씨지. 아이고 오래돼서 아 이게 벌써 와이에스 때 디제이 때 사건들이네. 제가 그때부터 북풍을 취재하면서 봤는데 북한하고 하는 건 안 됩니다. 왜 인생 아무리 노력해도 늘 실패하고 실패하지만 망하지도 않고 사는 사람들이 있죠. 북한이 그런 나라예요. 안 풀립니다. 이거를 또 따내. 이거 광진공도 옛날에 광진공 사장도 한다고 이북 갔다고 뭐 수없이 했는데 안 됩니다. 그리고요, 이게 오월 십이일이죠. 그리고 그해 오월 말, 이천십구 년 오월 말 경기도는 경기도지사 이재명이죠. 그 직인을 찍어서 김영철에게 편지 형식의 공문을 보냈습니다. 농촌 복합 시범마을 사업을 함께 하자. 즉 스마트팜 하자는 이거죠. 그리고 그 공문에는 초안에는 경기도 사찰단을 북한에서 초청해달라는 내용이 초안에는 있다가 최종본에서는 뺐답니다. 이 공문은 아태 회장했던 안부수 한테 전달했고, 안부수는 심양에서 송명철 아태 부실장한테 건넸습니다. 송명철이는 김성태 씨한테 팔백만 달러 받았다고 영수증 써줬던 바로 그 인물이죠. 오백만 달러를 주니까 김영철이가 친서를 보내오고 송명철이는 경기도의 공문을 받아주네요. 그리고 나중에 김성태한테 영수증도 써주고. 그리고 김성태는 그해 칠월달, 이천십구 년 칠월달 마닐라 필리핀에서 <clears throat> 아태가 이제 아까 안부수가 이끄는 아태가 마닐라에서 아시아 태평양의 평화 번영을 위한 국제대회를 열었는데, 여기에 김성태 씨는 참가해서 북한의 국가안전보위부, 지금은 국가보위성입니다. 에 소속된 리호남을 만납니다. 국가안전보위부는요, 대한민국으로 말하면 국가정보원입니다. 통일전선부는 중국 북한 공산당인 노동당 소속되어 있는 대남공작기관으로 보시면 되고, 국가안전보위성은 북한 정부의 정보 대남공작기관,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리호남을 만났습니다. 이 친구는 전형적인 공작원이죠. 김성태는 이재명 당시 지사죠. 아, 이재, 이재명이 다음 대선을 위해 방북을 원하니 협조해달라라는 취지로 부탁을 했고, 리호남은 아, 이, 뭐 이 지사가 방북하려면 벤츠도 필요하고 헬리콥터도 띄워야 한다면 돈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어, 사, 오 개월 뒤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월 북한에 추가로 삼백만 달러를 보냈다. 이런 것들이 도하 기자들의 취재에 의해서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경기도와 북측의 사업 논의는 활발해져서 이때 이화영 씨가 이걸 담당했죠. 그리고 이화영 씨는 자기가 경기도 평화부지사로서 경기도 돈으로 움직였으니까 보고서를, 출장 보고서 썼죠. 예, 거기에도 갔다 왔다는 내용은 있고, 뭐 김성태하고 이재명을 통하게 해줬다는 것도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한 이화영 씨는 지금 이제 투옥돼서 재판받고 있는데, 음, 그리고 경기도는 스마트팜 말고도 밀가루하고 묘목 지원, 예, 묘목 지원은 송영길 씨가 민주당, 민주당 의원으로서 묘목 보내기 운동 이쪽에서 운동권 세력들이 한 적이 있었죠. 그거 한 주당 오만 원 내가 돈 내면은 <laughs> 참, 그 참 나쁜 사람들이지. 돈 모아갖고 중국에 가서 천 원도 안 주고 사갖고 북한에 보내줬다고 뭐 영수증만 조금 보내주고 받으면 되는 거, 나머지 돈은 어디로 증발이 돼버리는, 참 선한 국민들의 성금을 닦아먹는 사람들 있죠. 운동권 출신들. 그런 사업도 추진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이러이러한 사건들에서 지금 이화영 씨는 구속돼 있는데, 지금 김성태가 한 그 사건하고 나와 이재명은 무관하다. 지난 오늘 육 일날 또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한마디로 최근 김성태와 쌍방울의 대북 송금과 관련해 나와 이재명 대표, 경기도에 대한 모든 보도는 허위사실이고 가짜뉴스라 그랬습니다. 누가 가짜인지는 지켜봐야죠. 쌍방울의 대북 송금이 이루어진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경기도를 위해서 쌍방울이 북한에 금전을 제공할 아무런 이유가 없다 고 주장했습니다. 대북 송금이 필요한 경기도의 어떠한 대북 활동도 나는 한 적이 없다. 이게 제대로 밝혀지면은 아, 이재명과 이화영은, 특히 이화영은 죄가 크겠습니다. 북한에 자발적으로 협조해 준 거네. 이거는 북한의 공작에 협조해 준 걸로도 볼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김영철이가 어떤 인물입니까? 제가 문재인을 수사해야 된다 그랬는데 이재명도 대북 용의점으로 수사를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서 빨려 들어가는 거고, 이재명과 이화영은 운동권이니까 그렇다 치자. 이렇게 들어간 걸 주사파들이 뒤에서 움직인 거죠. 지금 주사파들은 뒤에 싹 숨었을 겁니다. 아, 몰라 하고. 그자들은 불리하면 다 숨고 부정합니다. 이러한 사건에 대해서 이재명 씨는 지금 소설이라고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소설인지 아닌지. 이 큰 정치인을 하려면 이 사람이 있어야 되죠. 사람을 있으려면 그들과의 의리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재명은 일이 잘 될 때는 의리가 있었겠지. 유동규 또 김문기 다. 근데 그게 잘못됐을 때 본인만 살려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의리가 깨져나오면서 배신이 일어나죠. 지금 김성태 저렇게 나오는 거는 김성태 측에서 풀지 않으면 안 나오는 자료들이죠. 유동규 이미 들어섰고, 그 다음에 김만배를 제외한 정영학, 남욱 많이 돌아서 있고, 김만배도 돌아설 것 같고, 이렇게 본인이 의리를 못 지켜서 배신당하는 정치인이 잘할 것 같습니까? 저는 한동훈과 윤석열의 의리를 봅니다. 아, 지금 굉장히 탄탄해 보여요. 물론 집권을 했고 정부를 이끌고 나가니까 그럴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두 사람의 그릇 차이입니다. 네, 이거는 별건으로 설명드리는 거고, 이재명은 자발적으로 대남공작에 참여했군. 저의 판단입니다. 이재명의 대공영유점, 그리고 그 뒤에 숨어있는 주사파, 이 자들을 밝혀내는 수사가 꼭 이루어지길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